셀토스 타고 플라이. 차박을 했던 차 중에 가장 작은 차예요. 문 잠갔죠?
문?
<laughs> 아, 살 것 같아.
문명세계에 복귀하는 길입니다.
아,
자, 가볼까요?
Go go. 네, go go. 셀토스 타고 플라이. 자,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나요?
우리는 지금 경기도 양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양주? 양주 왜 가요?
양주, 저희 회사랑 가까우면서도 자연 환경을 간직하고 있는, 저희는 오늘 오지 차박 캠핑을 하러 가기 위해서 가고 있죠.
오지 차박.
네, 오늘은 무슨 차를 타고 가고 있죠?
하이클래스 소형 SUV 기아 셀토스.
기아 셀토스.
네, 셀토스를 지금 타고 있습니다. 어때요? 셀토스?
셀토스, 저는 셀토스 딱 처음 봤을 때 차가 굉장히 좀 커 보이는 거예요. 일단 네, 차가 굉장히 커 보이고 옛날에 그냥 단순히 소형 SUV라고만 생각했을 때 코나나 그런 티볼리 막 이 정도 그 차급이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막상 사진으로 볼 때와 실물로 접했을 때 차가 되게 크다는 느낌을 받았고, 실제로 타봐도 조금 넉넉하네요.
실제로 또 크잖아요.
이게 아마 사이즈가 예전 스포티지, 거의 스포티지 2세대보다 크죠?
커요, 커요. 네, 맞아요. 맞아요. 되게 큰 차예요.
그래서 옛날 기준으로 거의 준중형 SUV에 가까운 차급이니까 굉장히 차가 커서 놀랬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인테리어나 역시 굉장히 조금
편의 안전장비도 화려하게 들어갔고.
차급 이상으로 화려하게 들어갔다는 인상을 많이 받았죠.
근데 제가 또 걱정이 되는 건 지금까지 차박을 했던 차 중에 가장 작은 차예요.
그쵸.
네.
저희가 <laughs> 큰 SUV들로만 하다가 이제 소형 SUV로 차박을 시도하려고 하는데,
네, 조금 걱정이에요, 사실. 처음에 제가 이거를 보고 조금 놀란 게 이게 단이 분리가 돼요. 그러니까 트렁크를 한 단 올릴 수도 있고 한 단 내릴 수도 있어요.
트렁크 단이.
그러다 보니까 한 단 내려가 있는 상태로 처음 보고 뭐야 이거 차박 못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쵸.
이 생각을 했거든요.
이렇게 2열 시트랑 이만큼의 차이가 나니까.
근데 이제 이만큼 한 뼘 정도의 차이가 나더라고요. 근데 지금 다시 확인을 해보니까 그 단이 조절이 되는 차여서 한 단 올리면 좀 괜찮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최초로 시작하는 게 전기가 되지 않는 곳을 간다.
그쵸.
그게 제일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네. 오지 차박. 보통 오토 캠핑장을 가는 분들도 많으시고, 저희가 앞서서 진행했던 캠핑은 다 오토 캠핑장에서 진행을 했었죠.
네, 맞아요. 사실 차박의 매력은 전기가 통하지 않아도, 텐트를 설치하지 않아도 차가 갈 수 있는 어디든 내가 거기가 차를 대면 거기가 내 잠자리가 되고 내 아지트가 되고 내 베이스 캠프가 되고 이게 사실 차박의 매력이잖아요.
네. 매력이죠.
그런 면에 있어서는 전기가 통하지 않아도, 전기가 되지 않아도 그런 곳으로 차박 가는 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재밌는 경험이고 색다를 것 같기도 하고.
맞아요.
어우, 지금 몇 분째 왔는데 아직 여기까지밖에 못 왔어요.
지금 30분 됐는데 차가 계속 밀려가지고.
예, 아직도 한 5km 온 것 같은데 6km 왔나?
역시. 네, 지금 지금 동부간선도로 타는데 지금 30분이 넘게 걸렸습니다.
10km 왔네, 10km. <laughs> 사무실에서 동부간선도로까지 한 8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여기까지 오는데 지금 30분이 걸렸습니다.
네, 저희는 자동차 콘텐츠 에디터들이지만 출퇴근 시간에 무조건 대중교통을 적극적으로 권해드립니다.
예, 역시 전철이 최고예요.
전철이 최고예요.
전철이 최고. <laughs> 이제 창동이네. 이제 창동 도봉경찰서. 아까 종암경찰서에서 이젠 도봉경찰서로 왔네요.
아유, 그러네.
<laughs>
자, 오프로드 코스에 다 왔습니다. 아니,
우리 이 오지로 들어가는 거야?
여기가 이렇게 무서운 길이었어?
<laughs> 오, 뭐야? 여기 사람 나오면 어떡해? 첫 오지 차박치고 너무 오지 가는 거 아니야 지금?
여기? 낮에 왔을 땐 이렇게 오지는 아니었는데 밤에 오니까 너무 오지다. 오지네요.
오, 오, 아, 바닥 단다니까 이거.
오.
SUV 흉내낸 차여가지고.
자, 괜찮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의 이런 세미 오프로드에서는 승차감 괜찮네요.
나쁘지 않아. 자,
네,
이제 세팅이 다 끝났고, 예, 지금 여기는 취사가 안 돼요.
오지에 도착해서
취사가.
따로 불 떼서 밥을 해 먹을 수 있는 곳이 아니어서 저희가 그냥 가볍게 먹을 수 있고 냄새도 많이 나지 않는 그런 음식을 준비해 왔습니다.
네. 예. 음식을
뭐죠?
<laughs> 네, 사무실에서 미리 준비를 해왔습니다.
사무실에서 준비해온 럭키박스.
제가 칼도 필요 없이 딸라고 여기다가 이렇게 손잡이까지. 뭐가 나올 것 같아요?
별로 이렇게 맞추고 싶지 않네요.
<laughs>
자, 비비고 죽.
미지근하네, 미지근.
짜자잔. 네.
차갑진 않네. <laughs>
아까는 팔팔 끓는 물에 데워왔는데 지금은 좀 미지근한 상태가 돼버렸네요.
네, 미지근한 상태가. 아, 그리고 이거 혹시 싱거울까봐 비장의 무기.
뭐죠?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이거 언제 넣는 거야?
<laughs> 여기다가 김자반을 챙겨왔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또 비장의 무기, 저희 사무실 숟가락.
비장의 무기. 제2의 총. 네.
이것도 사무실에서 가져왔죠. 일회용품 사용을 하지 않기 위해서.
자제하기 위해서.
네.
자, 한번 먹어볼까요?
네. 아유, 이거 핸들이 공격적으로 나한테 앞으로 좀 나와 있는데 이거 네, 얘네
<laughs> 아, 예, 위로, 위로, 위로. 최대한 위로. 이거 약간 전투식량인데, 이거.
그러니까요. 이거 좀 약간 좀 나고. 향은 좋아요. 향은
괜찮은데? 괜찮네.
괜찮네.
맛있네요. <laughs> 맛있네요.
그니까 잘 익었어. 그리고
김자반도 잘 넣어서 김가루 흘리지 않게, 차 안이라서 김가루 흘리지 않게.
에, 차 안에서 웨하스 먹는 사람이 제일 미워요.
네.
근데 지금 밖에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이렇게, 네.
그렇죠?
정말 칠흑같이 어둡네요.
<laughs> 옆에서 누가 창문 두들기면 진짜 무서울 것 같다.
그러니까 라이트 키면 딱 악마를 보았다 해서 최민식이 딱 망치 들고.
내가 볼 때 아저씨는 너무 운이 없는 것 같아.
문 잠갔죠? <laughs>
저희가 원래는 뒷좌석에 여기 지금 세팅을 해놨잖아요. 원래 뒷좌석에 앉아서 편하게 먹을 수도 있는데,
뒷좌석에 편하게 앉을 수가 없어.
네, 편하게 <laughs> 앉을 수가 없습니다. 역시 소형 SUV를 타니까 공간에서 부족한 면이 있어서,
네. 약간 1열을 쉘터로 사용하고 2열은 잠터로 사용하고 <laughs>
네, 식사를 마쳤기 때문에 뒷좌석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 어떻게 앉아도 각이 안 나오네.
계속 스위트룸에서만 자다가 갑자기 디럭스로 내려왔어요.
네, 갑자기 <laughs> 사글세 아니에요? 사글세 이 정도면.
<laughs> 네, 확실히 체감 차이가 상당합니다.
<laughs> 이 정도면 사글세인데. 네, 거의 고시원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에요. 딱 몸을 누일 수 있는 공간 외에는 전혀 여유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네, 답답한 공간이네요.
그쵸. 네, 아까 저희가 계속 이거 준비하면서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
네.
와, 이거 누울 수 있겠다 라고 누울 수 있겠다고만 생각을 했고 <laughs> 앉아 있을 수 있겠다고 생각해 보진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한 사람 누구죠? <laughs> 네, 그러니까.
네.
<laughs>
<laughs> 일단 저는 신장이 173cm이기 때문에 아까 한번 누워봤는데 다리를 쭉 펼 수는 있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어떻게 공간을 구성했냐면, 저희가 이 공간이 좁을 줄 알고 일단 밑에 까는 매트릭스를 두 개를 가져왔어요. 네, 이 돗자리를 두 개를 준비했고, 그다음에 두 개를 밑에 깐 상태에서 그 위에 저희가 저번에 샀던 이 에어매트를 각각 하나씩 깔았고,
그렇죠. 이 에어매트를 그리고 그 위에 침낭을 지금 깐 상태인 거죠.
네, 일단 바닥에서 굴곡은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맞아요.
네,
거의 풀 플랫에 가깝게 펴지고, 보통 이런 소형 SUV 차급이나 혹은 준중형 SUV들도 풀 플랫이 되는 차급은 거의 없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이 셀토스는 거의 풀 플랫에 가깝게, 네, 펼쳐집니다.
풀풀. 네. 약간 2열이 살짝 서 있긴 한데 저희가 이제 반대로 머리를 최초로 트렁크 쪽에 놓고, 네, 발은 이제 1열 쪽으로 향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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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은 사실 공중에 떠 있어도 크게 무리는 없기 때문에 발을 앞쪽으로 향하게 하고 잘 계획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 셀토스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단을 높여가지고 또 풀 플랫에 가깝게 맞출 수도 있죠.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한 단 높여놓은 상태고, 지금 이 트렁크 luggage screen은 떼서 1열에다가 놨습니다.
네, 저 luggage board를 떼가지고 어디에 놓기가 조금 애매해요.
애매해. 맞아요.
그래서 네, 저거 집에다 놓고 오세요.
미리 집에다가 놓고 오는. 네. 네, 저희 원래 아니, 지금 생각했는데 사무실에 놓고 올 걸 그랬어요, 저거.
그러니까요. 덕분에 이 luggage board를 뺀 이만큼의 공간이 선반으로 쓰기에 적절해졌어요.
네. 그거 뭐 올려놨어요, 거기에?
여기에 지금 짜자잔.
오, 줄자. 예, 줄자.
네, 줄자.
어김없이 등장한 줄자.
이 카가이 줄자.
한번 공간을 재볼까요? 이거 별로 무의미한 것 같긴 한데 일단 바닥.
네. 바닥
네. 이게 천장이 약간 쿠페로 조금 떨어져서 뒤로 갈수록 공간이 좀 좁아지는데 그래도 제일 넓은 데를 한번 재보죠. 네.
78cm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네. 780mm. 그때 저희가 앞서서 했던 XC90이나 에스컬레이드에서는 900mm였어요.
네.
근데 걔보다는 이제 한 10mm 이상 줄어든 공간인 거죠. 아, 10mm가 아니라 10cm가.
예. 10cm 이상 줄어든 공간인데, 네, 체감이 엄청나요.
네. 이만큼 어쩐지. 네.
네, 체감이 엄청나고, 폭, 네, 휠하우스가 튀어나온 이 끝부분에서 반대편 휠하우스까지 공간을 늘 쟀기 때문에, 네, 105cm 정도.
네. 폭은 어떨까요? 폭은? 이쪽에서 네. 네. 네, 105cm 정도.
네, 성인 남성이 두 명이 나란히 누워서 약간은, 네, 네,
약간 어깨를 부딪히면서 자야 되는. 좀 길이 사실 지금 무의미하긴 한데. 오, 너무 좁아.
길이가, 네, 트렁크 끝에서 길이를 한번 재보면 저희가 2열 시트 끝부분까지 항상 쟀기 때문에 2열 시트 끝부분까지 한번 길이를 재보겠습니다.
네.
150, 네, 150cm입니다.
네. 네.
확실히 발은 무조건 허공에 떠 있다는 결론이 나오게 되죠.
네.
체구가 작은 여성분들도 발이 쉽게 허공에 떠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따라서 머리는 트렁크 방향으로 두고 자시는 게, 네, 좋을 것 같아요.
네, 무조건 놔야 될 것 같네요. 네. 아, 그래도 조금 장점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저희 둘이 앉아 있잖아요. 작은 공간에.
네.
작은 공간에 두 명이 앉아 있다 보니까 금방 훈훈해지는 것 같아요. 실내가.
그쵸.
네.
약간 2인용 텐트에 들어와 있는 그런 아늑함이 느껴지는 것도 장점이라고 할 수는 있겠습니다.
네네. 네. 네. 저희가 지금 시동을 끈 지 꽤 오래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에가 훈훈해요.
네, 이런, 네, 훈훈한 기운이 상당히 오래 지속되죠.
네. 그래서 그건 또 장점인 것 같네요. 아, 근데 이거 앉아있기가 너무 불편하네.
그러게요. 이거 앉아있기 너무 불편하다.
네, 이건 무조건 쉘터를 밖에다 하나 세우십시오.
네, 저희는 요번에 빨리 그러면 취침 자세로, 네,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한번 누워보시죠.
아,
아유,
이게 말도 안 되는데? 아, 이거보다 더 작은데 안 되겠는데?
베뉴?
아, 안 돼.
아, 베뉴에서 근데 자던데.
자? 일곱 난장이 아니야?
<laughs> 지금 일곱 난쟁이 비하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이게 지금 말이 안 되잖아.
역시 작은 키가 좋군요.
나 지금 아까 앞바다리 했어, 지금. 발이 안 펴지는데요?
괜찮아요. 저는 173cm에 저는 괜찮은 공간입니다.
저는 179에 가까운 178인데 안 괜찮은 공간이에요.
확실히 근데 178cm의 체격이 넘는 분들은 무리가 좀 있겠어요.
아우, 잘 수는 있겠다.
네, 잘 수는 있지만,
근데 이게 허리가 약간 떠 있는 것 같아. 그쵸? 엉덩이 있는 데가.
살짝. 네, 이게 아무래도 2열 시트가 폴딩을 했는데 풀 플랫에 가까워도 조금 경사가 져 있다 보니까 그 공간이 조금 뜨기는 하는 것 같아요.
네, 살짝. 네. 어깨가 조금 부딪히는 것 같죠? 저희 최초로? 랭글러 때도 이렇게 부딪히지 않았던 것 같은데.
어깨가 지금 맞닿고 있습니다. 그래도 휠하우스 튀어나온 부분이 생각보다 적어서 그 부분에서 그렇게 막 불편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확실히 소형 SUV다 보니까 차박에 있어서는 공간 면에서는 불리한 게 사실이네요.
에. 네.
특히 180cm 이상 신장의 성인 남성분들은 머리가 필이 닿는, 예, 하룻밤을 보내시기에 굉장히 불편한 자세를 연출하실 수도 있으니까 웬만하시면 좀 더 큰 SUV에서 차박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부득이하게 하실 경우에도 잠을 잘 수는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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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잠을 잘 수는 있는데 굉장히 불편하실 거예요.
<laughs> 네, 아마 제가 알기로 이 지금 저희가 위에 누워있는 luggage board에 적재 용량이 한 50kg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방금 제
근데 저희가 지금 성인 남성 2명이 누워있으니까 아마 거의 50kg에 육박하는 무게가 지금 이 luggage board를 누르고 있지 않을까.
네, 그렇죠. 물론 누워 있으니까 2열 시트랑 분산이 돼 있긴 할 텐데, 네, 그래도 luggage board가 그렇게 엄청나게 튼튼한 구조로 이루어지진 않아서.
네. 네.
그럼 저희는 잠을 무사히 자보고 내일 아침에 떠서 눈을 떠서
네. 아, 근데 내일 춥진 않을 것 같고 몸이 100일 것 같아. 근데 괜찮다.
그러면은 구독자 여러분들도 좋은 밤.
편안한 밤 되십시오.
저희가 내일 카메라를 켜지 못하면 저희는
간 겁니다.
가는 겁니다. 자, 취침 소등 할게요.
네, 꺼주세요.
편안한 밤 되세요.
얘는 터치가 아니잖아.
쟤는 터치가 아니네. 맞아, 똑같이 생겼는데 터치가 아니에요, 쟤는.
그니까. 특이하네.
네.
아, 근데 이거 약간 오지 오니까 장점이 있다.
뭐가 장점이죠?
빛이 하나도 없어.
그러네. 그리고 머리 위에
<laughs> 하늘이 보여.
하늘이 보여요.
<laughs>
아, 세수 못하겠다.
출발.
출발.
여기 근데 셀토스한테 약간 과한 험로인 것 같은데.
이게?
아니야? 잘 잤어요?
네. 제일 잘 잔 것 같은데.
아, 진짜로?
네.
어떤 거에서?
그래요.
공간, 온도.
온도.
온도?
어떻게 온도가 지금 12월 중순인데 11월 초에 했던 것보다 더 따뜻하게 잔 것 같죠, 느낌이.
미세먼지가 많기 때문이야.
근데 진짜 온도만 괜찮으면 충분하네요. 네.
온도만 괜찮으면 차에서 자는 건 무리가 없는 것 같아요.
두 사람이 꽉 껴서 물론 자긴 했지만 만약에 혼자 오신 분이나 낚시같이 여가 활동하시는 분들은 혼자 충분히 잘만한 공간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자다가 반대로 자는 게 더 낫더라고요.
아, 맞아요.
<laughs> 머리를 일렬 쪽에 놓는 게 더 나아가지고 자다가 다시 일어나가지고 일렬로 머리를 놓고 다시 잤습니다.
머리를 다시 자세를 바꿨습니다. 네. 그래도 이런 컴팩트 SUV인데도 충분히 차박이 가능하네요. 그 뒷좌석 그 등받이 각도가 엄청 사선만 아니라면, 네, 차박은 좀 가능한 수준이었습니다. 만약에 약간 사선이었어도 그 머리를 트렁크 방향으로 놓고 자시거나 아니면은 그 뒷좌석에, 아니, 트렁크에 뭘 덧대셔가지고 수평을 만드시면 충분히 차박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아무튼 저희 오늘은 어제와 오늘 <laughs> 기아의 하이클래스 소형 SUV 셀토스에서 차박을 진행해 봤습니다.
소형 SUV. 네.
그게 지금 이렇게 오지, 이런 전원이 없는 오지는 너무나도 당연하게도 화장실이나 뭐 전열기구 같은 걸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바로 집으로 직행하시거나 아니면은
네. 사우나를 가시거나.
사우나 등을 이용하시면 좋겠네요.
네, 좀 더 쾌적할 것 같죠.
네.
그럼 저희 다음 차박은 뭐예요?
저희 다음 차박 아직은 뚜렷이 정해진 건 없는데
명확하게 정해진 건 없는데 두 개의 후보가 있습니다. 지금 첫 번째는
볼보의 60 라인, 이제 60 라인업, 네, 60 라인업 중에 하나를 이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네. 아니면은 해돋이. <laughs> 해돋이 본 적 있어요?
해돋이 어렸을 때 보고 그 이후로 본 적은 없어요.
네. 저희가 이제 해돋이 명소를 찾아서 얼마나 사람들이 빠글빠글하게 거기에 진을 치고 있는지.
네.
<laughs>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차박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아, 갑자기 문명세계로 나온 것 같아. <laughs> 거기.
살 것 같아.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커피는
맥카페야?
아니, 약이야, 약.
우유는 건강상 안 먹는 게 좋대요.
왜?
어디서 봤어요.
어디서?
<laughs> 이게 어린아이 때랑 그 성장기일 때랑 크면서 이 우유를 분해할 수, 우유를 흡수할 수 있는 그 몸의 신체 변화가 생긴대요.
왜 생겨? 변화가?
어렸을 때는 막 커야 되니까. 근데 성인 되면 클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난 크고 싶은데 여전히.
아니, 그러니까 몸은 안 그렇다는 거지.
I still.
예.
1km 앞 강흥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그러니까 성장에 필요한 생장에 필요한 저게 없는 거죠. 아무튼 그렇대요. 그래서 오늘 저는 라떼를 마십니다.
더 크기 위해서 난 아직 어리다. 청년은 몸이 컸다고 청년이 아니라 청년과 노인의 차이는 마음이 청년일 때 그게 청년인 거야.
마음이 청년인 게 뭐죠?
마음이 청년인 건 새로운 도전을 하고 무언가 관찰하고 발견하고 새로운 걸 하는데 또 이제 말이야 그런 거야. 나 때는 안 그랬어.
상당히 꽃멋이네요.
아, 그럼.
<laughs> 아무튼 문명세계에 복귀하는 길입니다.
네. 셀토스다, 셀토스.